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십이일 화요일 아침 매일 성경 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스가랴 칠 장 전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인데요. 제가 앞부분을 읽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사 년 아홉째 달 곧 기슬레월 사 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그때 베델 사람이 사레셀과 레겜멜렉과 그의 부하들을 보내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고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있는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물어 이르되 내가 여러 해 동안 행한 대로 오월 중에 울며 근신하리이까 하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온 땅의 백성과 제사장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칠십 년 동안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에 금식하고 애통하였거니와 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너희가 먹고 마실 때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먹고 너희를 위하여 마시는 것이 아니냐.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본문의 내용을 중심으로 참된 금식, 참된 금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어, 앞에서 이 여덟 가지 환상을 통해 하나님께서 앞으로 회복될 예루살렘과 이스라엘과 온 세상에 대해서 스가랴에게 환상을 통해 보여주셨다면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 구약의 여러 방식 중에 꿈과 환상과 이상과 또 음성을 통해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을 또한 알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세우셔서 미리 백성보다 먼저 알게 하시고 그 선지자들이 백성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로 하나님의 계시와 말씀을 증거했다는 사실을 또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금식 규례에 대해서 묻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그런 형식적인 금식, 또 형식적인 또 자기 만족적인 금식이 아니고 하나님은 금식 자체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원한다는 사실을 오늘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베델 사람들이 찾아와서 물어본 것이죠. 오월 중에 근신, 어, 근신하리까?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의 규례에 따라서 자기들도 오월에 금식을 할까요? 이렇게 물어보고, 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칠십 년 동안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에 금식하고 애통하였다 이렇게 말하면서 너희 조상들이 그렇게 행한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하나님 물어봐요. 그게 하나님을 위한 금식이냐 아니면 너희들을 위한 것이었냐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금식 자체를 뭐 싫어하거나 또는 뭐 무의미하다거나 이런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금식은 형식이 아니고 하나님 아니면 살 수 없다는 고백이 되어야 됩니다. 말 그대로 곡기를 끊고 음식을 먹지 아니하고 기도에 전념하고 말씀에 전념하는 시간을 갖는 것은 아주 좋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아무래도 배가 부르고 평안하고 또 그리고 만족적이면은 기도가 간절해지기 어렵죠. 또 그리고 우리는 어, 인간은 영혼과 육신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육신이 만족스러울 때는 이 영혼이 희미하게 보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육신의 고통이 있거나 병이 있거나 또는 오늘 여기처럼 금식을 하게 될 때 우리의 마음과 영혼이 맑아지고 집중력이 좋아지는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오랫동안 다섯째 달과 또 일곱째 달에 금식하는 것에 대해서 너희들이 완전히 종교적인 형식에 취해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습관적으로 그날이 되면 금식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회개를 하고 또 돌아서서 하나님께 나와서 금식하고 기도해야 되는데 그냥 형식적으로 어, 너희들이 와서 금식을 해도 되냐 안 해도 되냐 뭐 이런 형식적 질문에서 하나님이 자기 만족적이고 자기 기만적인 금식이 필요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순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요, 이스라엘 백성이 금식하지 않아서 나라가 망했던 것이 아닙니다. 지금 스가랴는 다시 돌아와 성전을 짓는 중이기 때문에 성전 그 공사 기간에는 금식을 중단해도 되느냐 이런 질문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러한 반응을 보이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형식과 또는 습관에 따라 하는 것들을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매일 아침에 기도하는 것, 말씀 듣는 것도 우리에게는 날마다 새롭지만 이것이 하나의 종교적인 신념처럼 또 이것을 하지 않으면 저주를 받고 이것을 하면 복을 받고 뭐 이런 기복적인 느낌으로 우리가 기도하거나 말씀을 듣는 것은 경계해야 되고 그렇게 되면 안 되죠. 하나님과 교제의 시간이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가 일상에 바쁘다가 보면 하나님께 집중하기 어렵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집중적으로 듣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은 나에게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고 나는 하나님 앞에 무엇을 아뢰고 들을 것인가, 이러한 시간을 갖는 것이 바로 묵상의 시간이요, 기도의 시간이요, 또 말씀을 읽는 시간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계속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오 절 그 보면요. 오 절 끝에 금식하고 애통하였거니와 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너희가 먹고 마실 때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먹고 너희를 위하여 마신 것이 아니냐. 그리고 그와 같이 자기들의 어떤 종교적인 뭔가 찝찝하니까 안 하면, 그래서 늘 하던 거니까 하고 있느냐고 질문하고 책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요구가 칠 절부터 나와요. 예루살렘과 사면 성읍의 백성이 평온히 거주하며 남방과 평원의 사람이 거주할 때 여호와께서 옛 선지자들을 통하여 외친 말씀이 잊지 않으시냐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진실한 재판을 행하며 서로 인애와 긍휼을 베풀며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궁핍한 자를 압제하지 말며 서로 해하려고 마음이 도모하지 말라 하였으나, 하나님이 요구했던 것은 칠십 년간의 그 오월 칠월에 하는 금식의 그 기간, 그것을 정해놓고 하는 형식적인 그러한 하나님의 요구가 아니란 것이죠. 하나님의 요구는 신실한 재판, 그 재판관들이 공의롭게 행하는 것, 또 이웃 간에 서로 인애와 긍휼, 즉 사랑을 베푸는 것, 과부나 고아나 나그네가 지나갈 때 또 궁핍한 자에게 오히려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압제하지 말고 서로 어떤 사람을 해하려고 마음의 계획을 짜는 것들을 하지 말라는 것이죠. 그것이 참된 금식의 정신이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형식적으로 밥을 안 먹고 하루를 굶고 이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 앞에 진실한 한 인간과 성도로 살아가고 있느냐, 이것이 중요하죠. 어떻게 보면 기본적인 것인데 이런 기본적인 것도 하지 아니하고 금식만 했다고 해서 거룩한 자가 되고 하나님에게 만족을 주는 그런 자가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렇게 요구했지만 결국 그들은 불순종했습니다. 십일 절에 보면요, 그들이 듣기 싫어하며 등을 돌리며 듣지 아니하려 귀를 막으며 그 마음을 금강석 같게 하여 율법과 만군의 여호와가 그의 영으로 옛 선지자를 통하여 전한 말을 듣지 아니하므로 큰 진노가 만군의 여호와께로부터 나왔도다. 내가 불러도 그들이 듣지 아니한 것처럼 그들이 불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앞에서 그렇게 삶의 예배, 삶의 금식, 삶의 순종을 요구했는데 그들은 듣지도 않고 듣기 싫어하고 등을 돌리고 길을 막았다는 것이죠. 그랬을 때 하나님의 큰 진노가 임했는데 그것은 바로 불러도 대답 없는 하나님이 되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불러도 그들이 반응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도 어, 그들의 대답을 듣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참 무서운 것이죠. 하나님을 등지니까 하나님도 등을 돌리겠다. 정말 무서운 말씀입니다. 십사 절에 보면요, 내가 그들을 바람으로 불어 알지 못하던 여러 나라에 흩었느니라. 그 후에 이 땅이 황폐하고 오고 가는 사람이 없었나니 이는 그들이 아름다운 땅을 황폐하게 하였음이니라. 왜 가나안 땅에서 쫓겨가서 너희들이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하고 이제 돌아오게 되었냐? 그 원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바람처럼 흩어버렸다. 바람으로 흩어버렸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온 세상의 포로로 끌려갔다가 이제 돌아왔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었는지 아느냐? 이 아름다운 땅을 너희가 황폐하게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땅을 황폐하게 만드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진정한 성도의 삶, 진동, 진정한 예배, 진정한 금식의 정신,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제일 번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잊어버리면 안 되는 것이죠. 항상 진실과 인애와 긍휼과 정의로운 삶을 추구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정상적이고 참된 성도의 삶이라고 이야기하면서 금식의 문제를 통해서 우리의 삶의 예배를 돌아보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참된 삶을 통해 삶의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오늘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돌아온 이스라엘에게 너희가 왜 조상들이 칠십 년간 어려움을 겪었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결국은 듣지 않고 등을 돌리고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형식적인 금식, 때를 맞추어서 하는 금식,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삶의 그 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으로 우리의 삶과 예배를 점검하고 다시 한번 하나님께 살아있는 예배로 영광 돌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